여러분들이 그거 아실지 모르겠어. 빨간 피터의 고백이라고 들어보셨어요?
네.
옛날에 추성훈 선생이 선배님이 하신 유명한 건데 원래 원제는 어느 학술원의 보고라는 작품인데 거기서 또 몇 년 전에 모노드라마를 하셨고 그 다음에 또 그 국립극당의 대표적인 작품이 있어요. 그 레파토리 중에 하나가 조시고와라는 작품에서 불후의 정말 명연기를 했고 하여튼 영화 또는 하여튼 우리나라 최고의 아주 정말 연출자시고 또 옛날에는 그 여러분 이거 잘 이해가 좀 어렵긴 하겠지만 제르지 그로토스키라는 폴란드의 연출자가 있어. 그분은 그 연극에 있어서의 어떤 뭐라 그럴까 세트나 무대 장치 뭐 이런 거를 다 걷어버리고 오로지 배우의 몸 하나로 배우가 악기도 돼서 소리도 내고 또 그 마치 요가처럼 이렇게 아주, 아주 스파르타식 훈련을 해서 그분은 그 배우를 holy actor라고 그랬어. 일종의 성스러운 배우라고 그래서 어떤 그 루트 근을 뿌리를 추구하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. 근데 그런 그 유명하신 그 뭐라 그럴까 현대 연극의 대표적인 연출가 그 제르지 그로토스키의 수제자이기도 하십니다. 열렬한 박수에 <laughs> 너무 길게 요 정도로.
에코스도 얘기하셔야
물론 이제 에쿠스라고 피터 셰퍼의 작품에서도 주인공을 했는데 지난번에 날짜를 잡으면 보러 갔다가 헷갈려서 다른 사람이 하는 거 보고 다음에 한테 꼭 보러 가야 되겠어요. 거기서 다이자트라는 에쿠스라는 건 뭐냐면 한 소년이 말에 있는 아이의 눈을 찔러서 시작되는 연극인데 그 아이의 그 정신 약간 그런 것을 이제 상담하는 유명한 다이사트 역으로 썼고 옛날에는 여러분들이 유명한 실험극장 대표였던 김동훈 선배님이 그 연기를 하셨고 그 후 이게 또 그 다이사트 역으로 해줘서 아주 그 실험극장에서 장기 롱런하는 작품의 주인공이십니다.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.
감사합니다.
여기.